예, 안녕하십니까. 광주여자대학교 윤현석 교수입니다. 이번 발표 주제는 4차 산업혁명시대 대비 경찰 경비 분야 전공의 핵심 역량 진단도구 개발이라는 주제입니다. 먼저 본 논문에서는 창의 융합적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꾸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하기 위해서 경찰 경비 분야에 요구되는 핵심 역량을 도출하고 진단도구를 개발하고자 하는 연구 목적이 있습니다. 초연결과 초지능을 바탕으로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꾸는 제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해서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 라고 하는 의문에서 출발을 해서 인간으로서 기본적인 품성과 능력을 지니고 성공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가라고 하는 중요한 화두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특히 경찰 경비 분야는 개개인의 자질 또 역량에 따라서 직무의 성과가 크게 좌우되고 또 이 직무의 성과가 국민의 안전과 직결되기 때문에 기존의 교육과정을 재검토하고 사회적 변화에 대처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따라서 경찰 경비 분야 전문가를 양성하고자 하는 고등교육기관에서는 현장 실무를 바탕으로 미래사회 대비를 위해서 갖추어야 할 혁신 역량을 도출하고 이를 반영한 교육과정 개발이 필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본 연구에서는 대내외 요구와 여건을 다각적인 방법으로 분석하고 필수적인 역량 요소를 파악을 해서 경찰 경비 분야 전공 능력들을 심층적으로 진단 평가할 수 있는 핵심 역량 진단 도구를 개발하고자 합니다. 연구 방법은 본 연구의 대상은 KC 소재 대학의 경찰 경비 관련 학과에 재학 중인 66명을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경찰청에서 개발한 경찰관 역량 기반 교육과정 연구 보고서, 그리고 김지원의 2019년 연구인 대학생용 핵심 역량 진단도구 개발 및 타당화 연구, 또 송혜진의 경찰서장의 리더십 핵심 역량 도출 및 진단도구 개발한 연구를 근거로 해서 핵심 역량을 도출을 하였습니다. 진단도구의 개발은 예비문항 개발, 또 본검사, 또 검사도구 신뢰도 및 타당화, 진단도구 확정 순으로 진행을 했고요. 예비검사는 98개의 문항을 도출을 해서 실시를 했습니다. 예비검사를 통해서 얻은 자료를 바탕으로 기술통계 분석 등 신뢰도 타당도 분석을 수행을 했고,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일부 문항을 삭제하고 본검사에 사용할 수 있는 27개의 문항을 도출했습니다. 27개의 각 핵심 역량별 신뢰도는 0.810에서 0.956의 신뢰도 계수를 보였고, 각각 문항별 신뢰도는 0.886에서 0.971의 신뢰도 계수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연구 방법을 통해서 도출된 연구 결과는 우선 핵심 역량입니다. 핵심 역량은 대내 여건 분석과 대외 여건 분석, 대외 여건 분석에서는 전공 학문 분야와 또 NCS 기반 진로 분석, 또 산업 여건, 산업체 수요 조사 분석 등을 통해서 경찰 경비 관련 분야에서 요구하는 지식, 기술, 태도를 포함하는 전공 능력을 바탕으로 해서 9개의 핵심 역량을 도출했습니다. 화면에서 본 바와 같이 핵심 역량은 법 지식, 경찰 행정 지식, 경호 경비 지식, 법률 실무 관리, 치안 문제 해결, 경찰 정보 활용, 글로벌 역량, 리더십, 지역사회 협력으로 총 9개 역량을 도출을 했고, 역량별 구성 요소를 보면 법지식은 법목적, 법체계, 법이론, 사법제도를 시작으로 해서 지역사회 협력, 봉사활동, 사회기여, 치안 전문성에 이르는 핵심 역량을 도출하였습니다. 9개의 핵심 역량과 구성 요소를 바탕으로 해서 개발된 진단 도구의 내용들입니다. 각 핵심 역량당 요인 분석을 통해서 도출된 3개의 문항이고요. 이 문항을 구성하는 것은 이 구성 요소를 바탕으로 해서 진단을 도구할 수 있는, 진단을 검증할 수 있는, 역량을 검증할 수 있는 진단 도구로 개발이 되었습니다. OECD는 2005년 보고서를 통해서 구성원들이 주지주의 교육에 의한 수동적 학습자에 벗어나서 스스로 능동적으로 적응하고 변화를 주도할 수 있도록 핵심 역량을 길러야 함을 강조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경찰 경비 분야의 핵심 능력을 도출하고 이를 기반으로 한 학습 시스템 구축과 직무와 연계된 교육과정 개발은 실무에서 요구하는 직무, 과업, 역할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복합적, 종합적 능력을 함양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